눈과 고요의 나라, 핀란드. 하지만 그 평화 속에는 인간이 감히 다가가선 안 되는 치명적인 장소들이 숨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핀란드의 가장 위험한 10곳을 공개합니다. 지하 수십 미터, 오래된 광산의 통로가 여전히 불안정하게 무너집니다. 아름다운 자수정의 대가로 위험을 감수해야 하죠. 핀란드의 그랜드캐니언이라 불리는 이 협곡은 추락사고가 잦은 절벽지대. 미끄러지는 순간 구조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눈폭풍이 몰아치는 라플란드. GPS도 무용지물이 되는 곳. 방향을 잃으면 몇 시간 만에 저체온증으로 사망할 수 있습니다. 겨울엔 얼어붙은 바다 위를 차로 달릴 수 있지만 얼음이 얇아진 날엔 그대로 바다 밑으로 빠집니다. 매년 인명사고가 발생하죠. 핀란드의 숲엔 아직도 곰이 지배하는 구역이 있습니다. 사냥 금지 지역이라 오히려 인간이 침입자죠. 20세기 산업의 흔적이 남은 공장지대. 붕괴 직전의 건물 속에는 독성 물질과 위험한 기계 잔해가 방치되어 있습니다. 거센 발트해의 바람이 해안을 때리는 곳. 갑작스러운 폭풍과 파도에 수영객과 낚시꾼이 휩쓸리기도 합니다. 핀란드에서도 자살 명소로 알려진 절벽. 강풍과 얼음길은 등반자에게도 치명적입니다. 핀란드 수도 근처지만 안쪽으로 들어가면 방향 감각을 잃기 쉽습니다. 길을 잃은 탐험가들이 일주일 만에 구조된 사례도 있죠. 북극권 끝자락, 생명조차 버티기 힘든 영하 40도의 황무지. 오로라의 아름다운 뒤에 숨은 생존의 공포입니다. 핀란드는 단순한 겨울 왕국이 아닙니다. 그 속엔 아름다움과 공포가 공존하죠.